브이아이피 리딩방은 한 달 십만 원으로 후불 결제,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에 회비 입금을 받고 있습니다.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방 나가기 해주시면 되고 수익 괜찮으시면 회비 입금하면 되는 깔끔한 방식. 리딩방 문의는 카카오톡 아이디 케이케이케이케이 팔천오백팔십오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 리딩방 문의가 많아서 그냥 한 번에 영상으로 한 주씩 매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리딩방은 한 달 십만 원씩 후불로 진행하고 있으니 편하게 관망하시고 진행 결정하셔도 좋습니다. 카카오톡 아이디 케이케이케이케이 팔천오백팔십오 이십사분의 일 월 오전 아홉 시 일 분 중앙에너비스 이만 삼천 원 이하로 종목 진입 시그널 플러스 사 퍼센트 물결표 사인 칠 퍼센트까지의 수익 구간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십사분의 일 월 오전 아홉 시 육 분 알서포트 삼천이백육십 원 이하로 종목 진입 시그널 플러스 오 퍼센트 물결표 사인 칠 퍼센트까지의 수익 구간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십사분의 일 월 오전 열 시 구 분 지에스이 칠천오백 원 이하로 종목 진입 시그널 플러스 오 퍼센트 물결표 사인 이십사 퍼센트까지의 수익 구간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십오분의 일 화 오후 십사 시 오십칠 분 웹스 육천이백팔십 원 이하로 종목 진입 시그널 플러스 십오 퍼센트 물결표 사인 이십 퍼센트까지의 수익 구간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십사분의 일 화 오후 십오 시 공칠 분 아진엑스텍 만 사천사백 원 이하로 종목 진입 시그널 플러스 일 퍼센트 물결표 사인 십이 퍼센트까지의 수익 구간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십육분의 일 수 오후 십오 시 공사 분 이렌시스 삼천팔백삼십 원 이하로 종목 진입 시그널 플러스 오 퍼센트 물결표 사인 십일 퍼센트까지의 수익 구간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십칠분의 일 목 오전 아홉 시 사십삼 분 미래생명자원 사천칠백이십 원 이하로 종목 진입 시그널 플러스 이 퍼센트 물결표 사인 십일 퍼센트까지의 수익 구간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십칠분의 일 목 오후 십사 시 삼십구 분 대신정보통신 천사백삼십 원 이하로 종목 진입 시그널 마이너스 사 퍼센트의 손절 진행 후 다시 상승을 보여주었음.
금요일 오전 키트주만 너무 강하고 지수가 재하락 시점이어서 겁먹음 유. 오후 종배로 재진입을 노릴까 했으나 지수가 다시 반등하며 종목 또한 상승해주어 패스. 이십팔 분의 일 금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엑세스바이오 만 칠천칠백 원 이하로 종목 진입 시그널 플러스 사 퍼센트 물결표 사인 십삼 퍼센트까지의 수익 구간을 보여주었습니다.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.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.